마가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출생과 선포를 다룹니다. 일. 요한의 세례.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물로 세례를 주관하며 세례를 받은 사람들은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요한은 이사야의 예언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가 올 것을 예언하고 그의 오심을 준비하기 위해 세례와 회개를 전파합니다. 이. 예수님의 세례. 예수님께서 갈릴리의 나사렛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습니다. 이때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소리와 함께 하늘에서 성령이 비둘기의 형상으로 내려와 예수님에게 임하며 예수님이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임을 확인하는 장면입니다. 삼. 광야에서의 시험. 세례를 받은 후 예수님은 성령에게 감동되어 광야로 나가 사십 일 동안 시험을 받습니다. 마귀의 시험을 겪으나 예수님은 이겨내고 승리합니다. 사. 복음 선포. 예수님께서 갈릴리에 이르러 하나님의 나라가 가깝다고 전파하며 사람들에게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선포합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선포와 사명의 시작을 나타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말씀을 묵상해 봅니다. 일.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어떻게 기대하고 있나요? 예수님의 나타나심을 기다리고 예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이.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복음을 전하는데 나는 어떤 책임이 있나요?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고 복음을 전하는데 어떤 방식으로 기여할 수 있을까요? 삼. 나는 예수님의 따르는 제자로서 어떤 모습을 살아가고 있나요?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는 제자로서 나의 삶의 방향과 행동이 어떻게 변화되어야 할까요? 질문을 통해 우리는 마가복음의 메시지를 개인적으로 적용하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우리의 일상에 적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순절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기까지 사십 일을 기념하는 시간입니다. 사순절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을 기억하고 거룩함으로 부활절을 준비하길 원합니다.